네.
예.
아, 뭐 다시 한번 제가 확인 차원에서 그리고 다짐 차원에서 약속 차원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식해서 틀릴 수 있습니다.
네.
똑똑하지 않아서 틀릴 수 있습니다.
네.
게을러서 틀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속이진 않는다.
그거는 맞습니다.
예, 그거는 진짜 제가 약속 드릴게요.
음.
정말 앞으로도 절대 속이지 않고, 그리고 뭐 누구에게 덕 보려고 누구 편들고 누가 미워서 그 사람 해하고 이런 짓 안 합니다.
음. 맞아요.
요거는 진짜 약속 드릴 테니까 그런 관점으로는 보시느라고 고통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서 고통들을 받으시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예. 그렇죠.
내가 그래서 욕먹기 싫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엄청 고통을 받아.
아, 맞아요.
예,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야.
음.
예, 그런 거는 앞으로 영원히 없을 것이다.
제가 감히 말씀드려보자면 그동안에 우리 최욱 선배를 옆에서 봤을 때는 그런 행동을 생각이라도 하면 본인이 오히려 괴로워합니다.
맞습니다.
예.
네.
차라리 떳떳하게 하고 여러분들의 의견 수렴하는 걸 더 좋아하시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인 평가가 박해요.
아, 맞아요.
쓰레기라고 합니다, 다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쓰레기고 다 서운해요.
저희도 대놓고 예, 욕하잖아요.
실제로.
예.
얘기하잖아.
<laughs>
실제로. 예, 그거는 제가 정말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예.
앞으로 또 그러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더욱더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뭐 여기저기서 뭐 식사 요청이 좀 들어오거든요, 저도.
아, 네.
예. 그럼 솔직히 식사해도 돼.
음.
공직자도 아니고, 그분들이 또 나쁜 사람들도 아니고.
그렇죠. 그럼요.
그런데도 그조차 안 해.
음. 내, 나만의 그냥 신념.
그냥, 아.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다, 너 뭐 되냐?
어.
그렇게 기분 나빠해.
아.
실제. 만나도 되거든, 뭐, 뭔데 내가.
그렇죠.
그렇잖아. 근데도 안 만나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분들이 싫어서 안 만나는 게 아니고, 예, 최욱 씨가 그냥 스스로
그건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뭐, 나락간 정치인은 마, 어, 만날 수 있습니다.
위로 차원이죠.
아니, 뭐, 그냥 뭐, 그 사람 권력이 없으니까.
예. 그렇죠.
나락간 정치인. 네. 김남국 씨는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만났다는 건 아니고.
아, 예.
네.
<laughs> 아니, 또 왜 거기 하나 쓱 넣어요.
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직 누워있을 텐데.
아, 지금 누워 있겠지만, 네.
<laughs> 예. 예.
아무튼 그렇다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매불쇼에 조금이라도 혜택을 줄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 만나지 않겠다는 거야, 나는.
음, 네.
네. 나락간 정치인은 만나도 되니까.
그렇죠. 예.
제일 순위가 김남국. <laughs> 나락 같잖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내일 진짜 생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